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 기록하지 못하겠다고 고백하는 네, 그런 찬양입니다. 우리가 이 곡을 연주하기 전에 박자, 박자를 어떻게 쪼개느냐에 따라서 연주를 여러분들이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것을 제가 정확하게 간단하고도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한 박자인 길이 사분음표를 두 개로 쪼갤 수 있고 세 개로 쪼갤 수 있고 네 개로 쪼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사분음표가 여기 있지요. 자, 두 개로 쪼갠다는 것은 팔분음표, 꼬리 달린 거 팔분음표 두 개를 한 박자 안에 집어넣어서 하나, 둘, 그냥 여기선 제가 하나, 둘 요렇게 설명을 할게요. 두 개니까 두 개로. 예. 그러면은 <clears throat> 박자 길이가 네, 요게 원이 있다면 오십 대 오십으로 딱 오십 대 오십, 네, 반 박자 길이가 되는 거죠. 팔분음표 하나가. 근데 세 개로 쪼갤 경우가 있어요. 세 개로 쪼갠다는 것은 한 박자를 사분음표가 있지요. 팔분음표를 세 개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런데 원래 팔분음표 세 개가 모이면 한 박자하고도 반이 돼요. 그죠? 한 박자 반이에요. 그런데 위에 삼자를 집어넣으면 세리따는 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세리따는 표, Triplet, 네, 세리따는 표로서 세 개의 팔분음표를 한 박자 안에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세 개로 쪼갠다고 그래요. 네, 아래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림으로 그린다면 사과를 이렇게 세 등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팔분음표 기, 하나의 길이는 조금 잘, 잘, 짧아지겠죠. 팔, 어, 두 개로 쪼갤 때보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개로 쪼갤 때가 있어요. 네 개로 쪼개면은 십육 분음표, 즉 꼬리가 두 개 달린 거예요. 자, 요렇게 빔을 사용해서 표기하면 요렇게 라인이 두 개가 나오는 거죠. 네, 얘네들이 네 개의 십육 분음표 이렇게 묶어주죠. 자, 그런데 문제는 자, 예, 요거부터 먼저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개로 쪼갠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사 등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처음에 두 개를 쪼갤 땐 여러분 일, 이, 일, 이, 일, 이. 세 개를 쪼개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일, 이, 일, 이. 네 개를 쪼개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런 리듬이에요. 자, 찬송가에 보면은 점 팔 분음표와 십육 분음표가 모여서 이런 리듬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자, 요거는 무슨 의미일까요? 위에 점 팔 분음표 길이는 십육 분음표, 꼬리가 몇 개 달린 게, 두 개 달린 게 몇 개가 있는 거죠? 세 개 있는 거예요. 세 개. 그리고 여기 나머지 하나가 있지요. 네, 그래서 여기 아, 앞에 있는 자, 일, 이, 삼, 사를 일, 이, 삼, 사. 그죠? 일, 이, 삼, 사. 네, 마지막 십육 분음표가 요 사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 점 팔 분음표는 앞에 있는 세 개가 모여서 한, 어, 하나의 길이를 만드는 거죠. 그죠? 네. 그런데 그러면은 일, 이, 삼, 사로 연주를 하는 거잖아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네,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 생각할 게 있어요. 이렇게 연주를 안 한다는 거죠. 거의. 찬송가에 나오는 이런 리듬은 일, 이, 삼, 사, 일, 이, 이거는 이럴 때 마귀들과 싸울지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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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네, 우리가 이제 조금 지나면 이제 이 노래를 찬송을 또 배울 텐데요. 네, 이렇게 리듬 있고 좀 박력 있고 좀 이렇게 리듬을 더 강조하고 싶을 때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네 개를 쪼개서 이렇게 정확하게 연주를 해주면 좋아요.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 하는 거.
요 네 개를 처럼 네 개를 쪼개야 될 것 같은데 세 개로 쪼개서 연주를 많이 해요. 찬양을 그렇게 많이 부른다는 거죠. 네, 그래서 스윙 리듬이라고 그래서 세 개의 자, 마치 셋 있다는 표 세 개를 요 앞에 두 개를 더해서 요 점 팔 분음표의 길이와 같게, 그리고 이 나머지 마지막 십육 분음표는 요 세 번째 팔 분음표와 같이. 네, 그래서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이렇게 연주하거나 노래를 불러줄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어, 이렇게 느린 곡들, 그리고 부드러운 곡들, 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이런 거. 오늘 같은 경우 그 크신 하, 그 크신 하, 그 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이렇게 연주를 하는 거죠. 그 크신 하, 난 님의 사, 님의. 그래서 요런 것들을 네 개로 쪼개지 않고요. 세 개로 쪼개서 앞에 길을 원, 투, 이 대 일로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네, 요렇게 계산해서 연주를 해주셔야 돼요. 그게 더 듣기가 좋거든요. 네. 자, 여러분들 이런 거 이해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이해 잘 해보세요. 원, 투, 두 개를 쪼갤 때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세 개를 쪼갤 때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네 개를 쪼갤 때. 그런데 네 개를 쪼갤 때 이런 리듬이 나올 때 결정을 하셔야 돼요. 네 개를 쪼갤지 세 개로 쪼갤지. 그래서 마지막에 있는 노트가 네, 실제적으로는 눈, 눈으로 볼 때는 이렇게 악보가 표기되지만 속으로 생각할 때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이렇게 계산을 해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원, 투, 쓰리. 네. 자, 그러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은 그 크신 하 이렇게 지나가야 더 부드럽고 좋죠. 그래서 세 개로 쪼갭니다. 그래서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빰, 빰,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저 높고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제 범한 영. 왼손은 꿍짝짝을 사용했지요. 왼손만 예, 저 밑에까지 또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연습을 따로 해보세요. 네, 전부 꿍짝이에요. 여기는 거꾸로 짝, 꿍 강조해 주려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은 화음을 집어넣어서 가사를 강조해 줬어요. 그 다음에 씨 세븐. 씨 세븐은 도미솔에다가 일곱 번째 음 C 플랫. 그런데 오 도를 생략해서 도미 C 플랫 강조해 주는 거죠. 씨 세븐도 원, 투, 쓰리. 이렇게 리듬을 그렇게 카운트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히려 네 개로 쪼개는 것보다 세 개로 쪼개는 게 더 여러분 자연스러우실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게 더 편하게 예, 그렇게 찬양하시라고 세 개로 쪼개는 거 알려드렸습니다.